안녕하세요. 오늘도 ETF 핫한 소식 잔뜩 들고 등장한 지니입니다. 9월 둘째 주 소식들 그럼 하나씩 만나보시죠. 오늘도 KODEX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이벤트 소식이 있습니다. KODEX 미국 ETF 4종을 거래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벤트 해당 ETF는 KODEX 미국 S&P 500TR, KODEX 미국 나스닥 100TR, KODEX 미국 반도체 MV, KODEX 미국 팡 플러스 H입니다. 그럼 이벤트에 어떻게 응모하냐? 은행이나 증권사를 통해 해당 ETF 4종 중에 한 주 이상을 거래하고 보유 내역을 인증하면 1,000명을 추첨해 백화점 상품권 10,000원권을 증정하고요. 거래 내역을 인증한 고객 중 KODEX 알고투자 유튜브 채널, 바로 이 채널이죠. 이 채널을 구독하고 투자 후기를 댓글로 남긴 후 이벤트 신청하시면 미국 하와이 패키지, 삼성 갤럭시 Z 플립 3, 삼성 갤럭시 워치 4 등 다양한 상품들을 선물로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과 참여 시 유의사항은 영상 본문 하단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는 10월 12일까지 이벤트가 진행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시장에서 체크해야 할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주 예정이 되어 있는 미국의 경제지표 상당히 중요합니다. 시장을 압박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요. 현지 시간 14일 미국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16일에는 소매 판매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미국의 8월 생산자 물가가 데이터 집계 이후 최대 상승률을 기록한 만큼 8월 소비자 물가에 대한 경계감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의 인플레이션 급등 배경은 공급 차질 장기화뿐만 아니라 수요 급증의 영향이 상당히 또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 일단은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시장 동향을 정리해보면 지난주에 공개가 된 베이지북에서 미 연준은 미국의 경제 회복 속도가 둔화됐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미국의 경제 성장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7월 초에서 8월 초까지 속도가 둔화가 된 만큼 경기 회복에 대한 표현을 견고함에서 완만함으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물가는 상승하는데 고용 회복은 느려 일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까지 시장에서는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확인해야 할 경제 지표들은 여전히 많고 연내 테이퍼링 우려에 미국 부채 한도 상한 등 시장의 불확실성은 여전합니다. 원자재 시장 쪽에서는 아프리카 기니에서 발생한 군부 쿠데타 영향으로 국제 알루미늄 가격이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알루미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구조고요. 대내적으로는 지난주 네이버와 카카오의 급락이 그야말로 시장에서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핀테크에 대한 규제 속에 대표적인 한국 플랫폼 기업들의 주가가 속절없이 떨어졌고 외국인들의 공매도 물량이 집중되기도 했습니다. 그 여지는 이번 주까지 이어지고 있네요. 다음은 KODEX 주간 수익률 체크해 볼게요. 일본 ETF 수익률이 지난주에 1위를 기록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연임 포기 의사를 밝히면서 일본 증시가 크게 올랐고 덩달아 한국에 상장된 일본 ETF 수익률이 상승 탄력을 받았습니다. KODEX 일본 토픽스 100의 주간 수익률은 5.5%, 12주 누적 수익률은 8.7%였습니다. 수익률 2위는 KODEX K 신재생에너지 액티브 ETF입니다. 지금 에코프로비엠, L&F, OCI, 한화솔루션 등 KODEX K 신재생에너지 액티브 ETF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들이 지수 부진과는 상관없이 굉장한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대규모 수주 공시에 한화솔루션은 태양광과 PVC 업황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에 힘입어 지난주 수익률 5.4%, 12주 누적 수익률 12.6%를 기록했고요. 그 외에 KODEX 에너지화학과 KODEX 2차전지 산업이 각각 수익률 4, 5위에 올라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이쪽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겹치다 보니까 수익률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반면에 KODEX 미디어 앤 엔터테인먼트 ETF 수익률은 중국과 한국의 규제로 타격을 받았습니다. 중국 쪽은 정부가 규제 폭을 연예인과 팬덤으로 넓히면서 K-팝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감이 형성됐습니다. 주요 자산 수익률도 확인해 볼게요. 최근 한 달간 중국 증시의 반등이 지속되는 가운데 지난주 상해종합지수가 3,700포인트까지 돌파해 안착했습니다. 중국 증시가 3.5%로 수익률이 가장 돋보였고요. 반면에 미국 증시 조정과 한국 증시의 부진으로 미국 주식은 마이너스 1.7%, 한국 주식은 마이너스 2.5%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국내 ETF 시장 자금 흐름은 대형 IT 플랫폼 기업 규제로 국내 시장 지수 투자 자금 유출이 두드러졌습니다. 약 7천억 원가량 순유출이 됐고요. 반면에 국내 2차 전지 투자는 다시 증가세를 보이면서 600억 원이 순유입됐습니다. 이어서 주간 인기 ETF 순위 보겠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바이오 제약 관련 기업의 동일 비중으로 집중 투자할 수 있는 KODEX 미국 S&P 바이오 합성 ETF로 자금 유입이 강했고요. KODEX 다우존스 미국 리츠 H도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와 카카오의 정부 규제 악재로 타이거 소프트웨어의 거래량이 한 주간 상당히 큰 모습이었네요.
마지막으로 KODEX 상품 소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KODEX 미디어 앤 엔터테인먼트 ETF로 준비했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한국을 대표하는 플랫폼 기업, 이 네이버와 카카오가 가장 많은 비중으로 구성되어 있는 ETF입니다. 네이버는 21%, 카카오는 19% 정도의 비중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지난주 금융당국이 핀테크 업체 규제에 착수하면서 두 기업은 그야말로 시장의 핫 이슈였습니다. 주가 또한 속절없이 떨어졌었는데요. 결국 카카오페이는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료 비교 서비스를 오는 24일 중단하기로 했고, 보험사와 제휴를 맺고 제공하던 각종 보험 상품 판매를 잠정 중단했습니다. 현재 국내 플랫폼 기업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각은 과거에도 독과점 우려에 시달린 경험이 있었다입니다. 10월 국정감사까지 플랫폼 전반의 노이즈가 지속될 수는 있겠지만 해당 이슈에 따른 주가 하락이 과도하다는 게 전반적인 시장의 평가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주가 하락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또 매수 기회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규제 논란의 중심에 서 있긴 하지만 금융당국의 이번 규제가 장기적으론 서비스 운영에 오히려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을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KODEX 미디어 앤 엔터테인먼트 ETF는 대한민국 대표 콘텐츠와 소프트웨어 산업에 투자할 수 있는 ETF라는 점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니와 함께한 주간 ETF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이 KODEX 상품 이벤트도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들 꼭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지니는 다음에 또 풍성한 ETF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추석 연휴라 한 주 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